안녕하세요. 뚝딱소녀입니다. 오늘은요, 코다리 조림 좀 해볼게요. 네, 맛있는 코다리 찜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어, 일단 양념은요, 코다리가 오백 그램이에요. 오백 그램 기준으로 하고요. 물도 오백 그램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물부터 넣어주시고, 저도 또 가진 양념을 그냥 다 넣을게요. 그리고 고춧가루가 네 스푼요. 또 물엿이 백 그램이에요. 물엿이 백 그램이요. 그리고 다시다 반 스푼요. 반 스푼요. 그리고 오공일 간장 네 스푼요. 그리고 마늘이 두 스푼요. 자, 한꺼번에 다 넣어요, 그냥. 그리고 대파 한 뿌리. 그리고 청양고추 한 다섯 개 넣었어요, 매콤하게. 그리고 맛술 네 스푼요. 맛술 네 스푼요. 그리고 포도씨유 여섯 푼, 여섯 스푼요. 생강즙이 두 스푼요. 그리고 깨소금하고 후추는 맨 나중에 넣을게요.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네. 그리고 코다리 오백 그램을 넣을게요. 이렇게 골고루 섞은 다음에 이제 졸일 거예요. 네, 이제 불에다 올려놓고요. 졸일 건데요. 집집마다 불 온도가 좀 틀리잖아요, 조금씩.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몇 분에 졸여지는지 제가 타이머를 맞춰 놓을게요. 센 불에다 졸여주세요, 일단은. 저는 이 코다리를요, 하루를 말렸어요. 코다리가, 어, 인터넷, 인터넷으로 시켰는데요. 아주 잘 말려가지고 왔어요. 근데 저는 그냥 꼬들꼬들한 게 좋아가지고 한 하루를 말렸어요. 그랬더니 아주 쫀득쫀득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취향에 맞게 졸여서 드세요.
요즘에 무가 맛있어요. 그래서 무를 또 넣고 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즘 무가 맛있잖아요. 겨울무라. 근데 요거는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무는 시간이 한 삼십 분 걸려요. 그래서 그건 나중에 다시 하고요. 오늘은 이거 빨리 할 수 있는 북어조림을 만들었어요. 그냥 이것도 뚜껑 열어놓고 조리세요. 이렇게 올려놓고 방치하지 마세요. 음식이 다 끝날 때까지 이렇게 지켜봐 주세요. 그래야 몇 분 안 걸려요. 이렇게 아래 위로도 뒤집어 주시고요. 여기도 매운 거 싫어하시면은 풋고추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또 식구들이 다 매운 걸 좋아하니까요. 이렇게 하나씩 곁들여서 먹으니까 아주 칼칼하고 좋아요. 술안주에 딱이에요. <laughs> 우리 음식은 거의 술안주가 많아요. 식구들이 술을 좋아해가지고요.
아주 맛있게 끓고 있죠? 그냥 이렇게 졸이기만 하면 돼요. 간단해요. 음식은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. 제가 왜 국물을 많이 벗냐면요, 이렇게 먹을 때 국물에다 찍어 드시라고 국물을 많이 넣었어요. 그러면 훨씬 맛있거든요. 이 속에는 간이 안 들어가니까요. 국물에다 찍어서 드세요. 지금 팔 분 돼가고 있는데요. 이 분만 있으면은 이것도 십 분 안에 끝날 것 같아요. 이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
감자조림하고 비슷하죠? 이제 어느 정도 이거 이, 졸였어요. 이제 한 이 분만 더 졸이면 될 것 같네요. 네, 이제 됐습니다. 십이 분 만에 됐어요. 네. 물론 불마다 조금씩 틀리긴 한데요. 거의 십이 분 만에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깨소금, 통깨, 또 이거 통후추예요. 저는 통후추를 쓰고 써요. 후추는 끓이는 게 아니에요. 맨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제 십이 분 만에 다 됐습니다. 뚝딱 이거를 접시에다 담아 볼게요. 네, 국물이 아주 자작자작해서요. 네, 이렇게 됐죠? 너무 맛있어 보이죠? 정말 맛있어요. 그래가지고 드실 때요, 속 안에는 양념이 좀 덜 됐으니까 국물이 짜작짜작하니까 여기다 찍어 드세요. 이렇게 허옇잖아요. 그죠? 네, 허여니까 요거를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이렇게 또 드시면은 음, 음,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국물을 짜작짜작하게 해서 음, 맛있게 드세요.